코! <laughs> 컵쌓기 도전 골든벨 문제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스포츠스태킹 종목은 개인 종목 세 개와 단체 종목 세 개가 있습니다. 다 알죠? <laughs> 자, 잘 들어보세요. 개인 종목은 삼삼삼 스태킹, 삼육삼 스태킹, 더블스태킹. 단체 종목은 사이클 스태킹, 삼육삼.
팀 시간 릴레이, 팀 대항 릴레이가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로 출발! 어? 틀리면 어디 갔어요? 정답은 X! 이건 동인 심판이, 이건 동인 심판이야. 동인 심판이 주최, 주관하는 대회로 스태프들의 실력 향상을 위해 스포츠스태킹 급수 기준에 따라 기록에 남는 급수 배지와 급수 등을 발급하며 남녀노소 누구나 참가할 수 있는 대회를 우리가 내일 할 거야. 내일 하는 대회를 전국 대회라 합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로 출발! 어? 틀리면 다 맞춘 어, 열두 개의 스피드 스택 컵을 다양한 방법으로 쌓고 내리면서 집중력과 순발력, 협동심과 배려심을 기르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즐기는 스포츠 경기를 이거 모를 거야. 스피드 스택스라고 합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출발! 아, 그렇지, 그렇지. 자, 삼 초, 삼, 이, 일, 스톱! 정답은 X! 스포츠스태킹 대회 및 경기에 참여하는 선수를 스포츠스태킹 스텝이라고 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출발!
규칙 문제. <laughs> 자, 너희들도 알면 와도 돼. 오케이. 컵이 미끄러져 내려와 아래에 있는 컵 위로 쌓이는 경우를 슬라이드라고 한다. 어, 슬라이드야 이게. 맞으면 O, 틀리면 X. 출발. 오! 자, 전부 O로 갔니? 컵이 미끄러져 내려오는 것을 오케이, 정답.
컵이 이번엔 규칙이네. 테이블이나 바닥에 떨어진 경우를 하편이라고 한다. 맞으면 O, 그대로 있고 틀리면 X. 자, 출발! 삼 초, 이 초, 일 초. 오케이. 정답은 지퍼. 오케이. 정답. 어, 잘했어. 이걸 모르겠구나. 각 지역별 교육청, 교육지원청에서 대한스포츠스태킹 협회로 위탁을 하여 운영하는 대회로 관내 학생들이 참여하는 세트전이 있고 단체전으로 운영하는 팀 스포츠 대회는 학교 스포츠클럽 대회이다. 여러분들 지금 하고 있죠? 맞으면 O, 틀리면 그대로 앉아있어도 돼. 틀리면 그대로 앉아있어도 돼. <laughs> 야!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정답은 O. 아, 이거 절대 모른다. 자, 더블유에스에스의 월드 스포츠 스태킹 챔피언십은 십일월에 개최가 되고 아시안 오픈 챔피언십은 사월에 개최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아, 이거 모르겠구나. 출발! 자, 그렇지. 좋아. 가보세요. 두 명. 자, 삼, 이, 일, 땡! 정답은? 자, 자, 읽어볼게. 월드 스포츠 스태킹 챔피언십은 매년 사월에 시작하고 아시안 오픈은 십일월에 시작합니다. 정답은 X!
나도 알지 않아. 넌센스 퀴즈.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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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을 두 글자로 줄이면 땡땡땡땡땡.
오케이! 오케이, 정답!
일부터 구십구까지 숫자 중에서 모든 사람들을 일어나게 할 수 있는 숫자는? 다섯. 정답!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을 통해 팀, 학교 간의 지속적인 교류 및 대회 운영을 보조하고 리더십, 상호존중, 배려 등의 스포츠맨십을 갖춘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고등학교 몇 학년? 이 학년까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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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의 청소년을 우리가 다음에, 다다음 주에 시험 치는 거 있지? 주니어 코치라고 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출발! 어, 다 오는 거야? 아, 자, 승민이 앉아, 승민이 앉아, 자, 자, 우리가 그러면 다음 주에, 다다음 주에 하는 것을 뭐라고 하지? 자, 크게, 다시 뭐라고?
머리, 어깨, 박수! 두 번, 세 번, 코! 아, 탈락! 자, 탈락. 잡은 사람 탈락. 머리, 어깨, 박수! 두 번, 세 번, 커피! 머리, 어깨, 박수! 두 번, 세 번, 커피! 머리, 어깨, 박수! 두 번, 세 번, 코! 코! 어깨, 박수! 두 번, 세 번, 커피!
어, 오케이, 되었다.
자, 탈락. 세 명. 머리, 어깨, 박수! 두 번, 세 번, 세 번, 세 번! 머리, 어깨, 박수! 두 번, 세 번, 코! 머리, 어깨, 박수! 두 번, 세 번, 코! 안 한다.
팀 대항 릴레이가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출발! 자, 빠르게 오 초 남았습니다. 사, 삼, 자, 이, 이거 못한다. 일, 그만. 자, 정답은 X, X. 어, 출발. 아, 아, 이건 몰라. 몰라. 자, 갈 때 빠르게 뛰어간다. 맞으면 O, 틀리면 X. 야, 야, 최, 최고네. 혼자, 그지? 자, 오, 사, 삼, 이, 일, 그만. 자, 우리가 다음 주에 하는 종목은 삼각대회입니다. 자, 탈락 빨리 뒤로 가. 스피드 스택스라고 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너희들도 잘 들어야 돼. 나중에 또 이거 할 거야. 자, 오, 사, 삼, 이, 일, 그만. 자, 정답은 X입니다. X.
일부터 구십구까지 숫자 중에 여기 있는 여덟 명을 모두 일어서게 할 수 있는 숫자는 어렵겠지? 어이, 지우, 빵! 자, 해볼게. 빵! 아무도 안 일어나네.
맞으면 O, 틀리면 X. 출발! 삼, 이, 어, 이거 다 안 될 거야. 학교 스포츠 클럽 대회이다. 맞으면 O, 그대로 있으면 되고, 틀리면 X. 야, 이걸 기억이 안 나는구나. 자, 한 명, 좋아. 두 명, 세 명, 네 명. 자, 오 초 날 거야, 오 초. 오, 사, 삼, 이, 일. <laughs> 학교 스포츠 클럽 대회라고 해. 알았지? 자, 여기 정답. 자, X는 원위치, 원위치. 사월달에 개최가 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출발. 뒤에 있는 친구들도 와도 돼. 뒤에 있는 친구들도 빨리. 자, 오, 사, 삼, 이, 일. 맞으면 O, 틀리면 X. 출발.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만. 머리, 어깨, 박수. 두 번, 세 번. 커피. 자, 다음 사람 탈락. 빨리 들어가. 머리, 어깨, 박수. 두 번, 세 번. 컵. <laughs> 자, 두 명, 두 명. 머리, 머리, 어깨, 박수. 두 번, 세 번. 커피. <laughs> 이등한테도 쌤 상품 줄게. 이등. 이등한테도. 자, 띄우도 일 등 했으니까. 일단 맞는지 한번 잘 맞춰봐봐.
김도현 동생이랑 제 동생이요. 김도현 동생이라고? 네, 저 너랑 똑같다.
뒤에 비켜봐.